1, 2, 3, 4.
장성우! 장성우! 장성우!
다 같이 가보자.
KT의 장성우! KT의 장성우! KT의 장성우! 승리를 위하여! KT의 장성우! KT의 장성우! KT의 장성우! 승리를 위하여!
다 같이
장성우 홈런!
장성우 홈런!
3번 타자 장성우! 장성우!
친구, 너는 왜 끝까지 그거 들고 있어야 돼? 끝까지, 1회부터 9회까지. 드는 건 네 마음이지만 내리는 건 네 마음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의 응원으로 장성우 하면 날려버려! 장성우!
날려버려!
장성우! 안타를 쳐주세요! 우리 고딩들 가자!
안타를 쳐주세요. 안타 쳐줘요. 홈런도 좋아요. 가슴이 뻥 뚫리게 날려주세요. 안타를 쳐주세요. 안타 쳐줘요. 홈런도 좋아요. 가슴이 뻥 뚫리게 날려주세요.
좋아! 온다! 이거 수원구장이면 넘어가는 건데.
KT 위즈 승리하라.
수원구장 98m, 여기 100m, 2m 차이.
KT 위즈 승리하라.
2m 차이.
KT 위즈 승리하라. KT 위즈 승리하라. KT 위즈 승리하리라. KT 위즈 승리하라. KT 위즈 승리하라. KT 위즈 승리하라. KT 위즈 승리하라. KT 위즈 승리하리라.